까치가 한 마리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까치가 날아가 버렸다. 까치가 어디로 갈까요? 집은 저기 있는데 어디로 날아가지? 까치야 어디로 가니? 까치 집이 여기요. 하나, 둘, 셋, 넷. 어머, 까치 집이, 까치 집이 4개. 하나, 둘, 셋, 넷, 5개 있다. 어머, 까치 집이 5개나 있어요. 헉, 지금까지 내가 한 나무에 까치 집이 5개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이야, 집 한 채도 평생에 가지기 힘든데 집 5채나 가지고 있네요. 우와, 까치야, 까치야, 집에 빨리 온나. 까치집이 5개. 우와, 까치집 5개는 구경하세요.
5개 있는 거는
우와, 진짜 까치집이 5개. 하나, 둘, 셋, 넷, 5개가. 어머, 까치집이 5개 있다. 까치가 조금 전에 있었는데 날아가 버렸네. <laughs> 돌담길이 예쁘게 생겼다. 돌담길. 여기가 팔공산 석굴암 있는 동네인데요. 제2의 제주도라고 한대요. 왜냐하면은 이곳은 여기 이제 여기 쑥도 지금 뽀죽 올라오고 있네요. 봄이 되니까 쑥도 지금 뽀죽 올라오고 있고요. 담쟁이 넝쿨도 지금 움이 뽀죽 트고 있는데, 어머, 여기도 꽃이 요렇게, 봄이라고 꽃이 요렇게 피고 있네요. 봄이 왔어요. 좀 특이하네요. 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2의 제주도라고 한대요. 그래서 왜 이렇게 돌이 많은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 위에, 지금도 저 위에는 만년설처럼 이렇게 산 위에 눈이 있는데요. 저 산에서 아주 옛날에 홍수가 크게 났답니다. 그래서 돌들이 다 떠내려왔다고 하네요. 믿기 어려운 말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이 골짜기에 다 이 돌들이 엄청 떠내려와서 사람들이 그 돌들로 다 담을 쌓았대요. 그래서 그런지 여긴 거의 돌이 많아요. 그래서 돌담길 돌아서면 진짜 노래가 생각날 정도로 제2의 제주도라고 그렇게 말한다고 하네요. 이게 대율마을이든가? 예, 그런데 이렇게 돌담길이. 예. 그래서 제2의 제주도, 제2의 제주도라고 하는데 요렇게 담장이 참 예쁘게 되어 있어요.
예, 담장이 여기 여름에 오면은 담쟁이 넝쿨이 참 예쁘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산도 참 예쁜데, 까치집이 5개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찍었는데, 예, 이렇게 길이 다 돌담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석조 여래 입상. 여기가 그러니까 결국은 저기 위에가 석굴암이 있는 동네인데요. 이거 뭐 거울도 이렇게 해놓고 해놨네요. 거울 속에는 제가 이렇게 막 찍고 있는 제 모습도 보이네요. <laughs> 누군가가 이렇게 이제 차가 지나다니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감나무들도 있고, 네, 감나무들도 있고 이렇게 예쁘게 해놓았어요. 예. 자, 이렇게 해놓았는데, 까치집이 요거는 엄나무 같은데 순이 아직 안 올라왔네요. 엄나무를 한 나무 심어 놓으면은 1년 내내 따먹는데요. 그래서 우리도 밭이 있으면 하나 심어야겠어요. 예, 엄나무가 아직 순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예, 근데 여기 담쟁이도 아직 이파리는 없는데, 아, 저기 까치집이 있었어. 아까 까치가 있었는데 까치가 날아가 버렸어요. 까치집이 5개. 아, 예. 자, 하나, 둘. 한 나무에 5개 까치집 있는 거, 저도 처음 보네요. 예, 또 좋은 것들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까치집 보시면서 행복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까치집이 5개. 산수유 꽃도 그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여기에 열매가
여기 팔공산 제2의 제주도 석굴암 있는 동네예요.
열매 떨어지는 거 봐라.
예, 산수유 열매가 빨갛게 저래 있는데, 아유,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왜?
와,
뭐라노?
열매는 이렇게 예쁜데, 와, 그러네.
여기 맞네.
열매도 저렇게 있는 꽃처럼 피어 있고, 꽃은 꽃대로 노랗게 피고, 이야, 봄이 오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신기하네요. 옛날에는 이 열매를 얼마나 열심히 땄는데 요즘은 따는 사람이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우, 꽃몽오리가 이렇게 예쁘게. 열매가 꽃처럼.
이 꽃이 열매를 보다니.
와, 예쁘다.
와, 이 꽃이 열매를.
이야, 따뜻한 봄 구경하시면서 행복하세요.
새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송암지 둘레길에 사람들이 많이 돌고 있는데, 오리도 물 위에 떠다니고, 새들이 저렇게 모여 있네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꼼짝을 안 하고 있네요. 아, 불러도 대답을 안 하네요. 이야, 가까이 갈 수가 없네요. 예쁘긴 너무 예쁜데 날아다니는 걸 볼 수가 없어요. 물 위에 이렇게 다 떠다니면서 놀고 있어요. 짝을 지어서. 어우, 알아서 바람이 제법 불어요. 어우, 달려간 것 같기도 해요. 와, 예쁘네요. 날아라, 날아라, 날아라. 날개를 펼쳐 멀리 날아. 날개를 펼치고 멀리 날아라. 날개를 펼치고 멀리 날아라. 안 날아가네요. 오, 한 마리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멀리 안 가고 가까운 데만 가네. 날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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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훨훨 훨 훨 훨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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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잘한다, 잘한다. 또 다음 또 날아봐. 다음 또 날아라. 멀어가지고 불러도 대답이 없네요. 날아라, 날아라, 훨 훨 훨 훨. 아유, 너무 멀어서. 아, 조금 후에 다시 꽥꽥꽥꽥 오리들이 평화롭게 이렇게, 이야, 평화롭게 놀고 있네요. 자세히 보면 물오리가 이리 오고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추움을 하니까, 오, 평화롭게 놀고 있는데 고요한 호숫가에 새들이 깜짝을, 오, 한 마리가 날아가네요. 예쁜 날개짓을. 자, 예쁜 날개짓을 해봐줘. 훨훨 날아. 비상의 나래를 펼쳐보는 거야. 훨훨. 날아가지를 않네.